그럼 연습 경기는 시작이 되는 거야.
예.
했어. 지금 띵동 할 텐데? 띵동 안 해요? 띵동 안 하냐고. 라이브 띵동 안 하냐고.
안 해요.
안 해놨다고?
아니, 안 해놓은 게 아니라 안 들렸나 봐.
아니, 밴드 말고. 이걸 하신 다음에 이제 스코어보드 이제 이걸 해야 돼요.
음.
이게 돈을 내야 이거를 할 수가 있어요.
아, 스코어보드나?
예.
그럼 돈을 당장 내일 결제를 해야 되겠네요.
예. 예.
예.
돈을 이걸 해야 스코어보드 이걸 다 할 수 있어요.
예. 음.
이 야구 표시 있잖아요.
예, 예.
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
예.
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
여기 스코어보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.
예, 예, 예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아니 이제 타워
고맙습니다.
이게
집에 가서 이제
한번 이거 들어가 봐요.
그거를 결제하고
연습. 예.
나하고
이 표시 있죠.
예, 예.
요 앞에 요 표시 누르면 요게 나와요.
예, 예. 음.
그래갖고 뭐 누른 다음에 얘 뭐 이 앞으로 당겨 뭐가요?
나오네. 나오고 있어요, 이것도. 예, 이거 유튜브 나오고 있어요.
뭔 유튜브요?
유튜브.
제 거요?
아, 이거요.
저것도 나와요.
예. 이거 꽂으면 안 돼요?
내 것도 나오고 있잖아 지금. 몇 명이 보고 있는 거야? 그거는 꽂을 수가 없어. 꽂아도 안 돼.
저것도 돼요.
어떤 거? 이것도 되죠?
꽂아도 안 나온다.
네, 이제 선배님 가야 된대요.
아, 나 가야 되니까 나 가야지.
가야 돼서 못 한대요.
왜 안 돼요? 뭐 어딜 들어가야 돼요?
비밀번호를 모르셔가지고.
비밀번호, 구글이랑
비밀번호. 이거 전체 카톡에 한번 올려보세요.
뭐요?
아까 제가 보낸 거 있죠?
그거는 그냥 유튜브에 들어가죠.
그러니까 예.
아, 그거?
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 가죠?
그러니까 이제 선배님 가셔야 되니까 이걸 못 보죠. 이걸로 못 보니까 이거를 복사해서 전체 카톡에도, 예. 전체 카톡에다가 올려봐요.
이해 가요?
이해는 가요.
이해됐죠?
예. 이해 가는데 선배님 가니까
어.
저 이거 전자카드
이건 뭐예요?
아니 이거 어떡하지?
너무
이걸 언제까지 이거 들고 있어, 이거?
그렇게
이걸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화질이 좋잖아요.
해갖고 제가 이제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할게요. 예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돼요, 집에서.
네, 알겠습니다.